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활기찬 남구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남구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구 남구는 지난 이십칠 일 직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청장과 함께하는 청렴 톡앤 퀴즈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청장과 직원이 한자리에 모여 조직 내 청렴의식을 공유하고 소통과 공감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일부 청렴 토크 콘서트는 구청장과 청렴 전문 강사 그리고 직급별 직원 대표가 패널로 참여하여 청렴과 갑질 등을 주제로 진솔한 대화를 나눴고, 특히 참석 직원들이 리모컨을 통해 익명으로 의견을 표명하고 즉각적인 결과를 공유함으로써 현장의 목소리가 곧바로 토론에 반영되는 등 양방향으로 소통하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어진 이 부 청렴 퀴즈쇼에서는 청탁금지법, 공무원 행동강령 등을 주제로 퀴즈가 진행됐습니다. 직원들은 골든벨 형식의 퀴즈쇼를 통해 청렴과 관련된 규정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조재구 남구청장은 앞으로도 직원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여 갑질을 비롯한 불합리한 관행을 근절하고 다양한 청렴 시책을 추진하여 신뢰받는 공직문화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남구는 지역대표 관광명소인 앞산 하늘다리에서 운영하는 사랑의 오작교 이벤트 시스템을 한층 업그레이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의 오작교는 앞산 하늘다리 중앙 하트 조형물 아래 설치된 여섯 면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운영되는데요. 시민들은 이곳에서 가족과 친구, 연인 등 소중한 이들에게 영상이나 사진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개선을 통해 기존 이메일 접수 방식 외에도 현장에서 제공되는 큐알코드를 활용해 누구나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생일 축하, 고백, 감사, 우정 등 다양한 테마별 영상 템플릿이 새롭게 추가돼 신청자가 간단하게 감각적인 메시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오작교 이벤트는 앞산 해넘이 전망대 운영 시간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상시 운영되며 직접 만든 영상 신청은 희망일 기준 삼 일 전까지, 큐알코드를 통한 템플릿 신청은 실시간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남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목 외식상권 활성화를 위해 지난 칠월 일일부터 남구 먹거리 골목 외식업소를 대상으로 맛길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대구 남구 맛집 메타버스 또는 남구청 홈페이지에서 남구 먹거리 골목업소 이백십 개소를 확인한 후 방문, 포장, 배달 주문을 하면 되고 월별로 중복 참여가 가능합니다. 남구 맛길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는 앞산 맛둘레길, 앞산 카페거리, 안지랑 곱창골목, 물베기거리 등 남구 먹거리 골목의 외식업소에서 식사 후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영수증 리뷰에 등록하고 음식 사진을 첨부하면 됩니다. 이후에 메타버스 내 이벤트 참여하기에서 해당 리뷰를 인증하면 되고 추첨을 통해 경품을 제공합니다. 해당 이벤트에 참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월별로 최다 리뷰왕 십만 원권과 정성 리뷰왕 오만 원권을 선정하고 추첨을 통해 삼십 명에게 이만 원권의 모바일 쿠폰도 제공합니다. 이번 남구 맛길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어집니다. 국제 라이온스 협회 소속 대구 해동 라이온스 클럽이 지역의 저소득층 초중 고등학생 오십 명을 대상으로 맞춤형 안경을 제작하고 지원하는 따뜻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맞춤 안경 지원은 기술을 통한 실질적인 지원, 봉사를 통한 지역사회 공헌, 그리고 아동학습 환경 개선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 전반에 나눔 문화를 확산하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사업은 클럽 회원들이 지닌 안경 제작 기술을 활용해 시력 상태와 학생들의 선호 디자인을 반영한 안경을 직접 제작한 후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해동 라이온스 클럽 관계자는 회원들이 직접 제작한 안경이 아이들에게 또렷한 시야를 선물할 수 있다는 것이 무척 뜻깊다며 앞으로도 이와 같은 봉사를 이어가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남구청 행복정책관은 이번 맞춤형 안경 지원 사업은 단순한 물품 전달을 넘어 저소득층 아동들의 일상 학습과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을 제공한 매우 뜻깊은 활동이라고 전했습니다. 관문시장 상인회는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상인과 시민이 함께하는 다 함께 국민체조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다 함께 국민체조는 상인들이 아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체조를 통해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할 수 있도록 기획됐는데요. 이번 프로그램은 상인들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시장을 찾는 시민들에게 활기찬 이미지를 제공하여 시장의 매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국민체조는 매주 월, 수, 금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장 내에서 진행되며 상인들의 건강 증진과 시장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관문시장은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을 통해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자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 함께 국민체조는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상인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시장의 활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문시장은 앞으로도 상인들과 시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전통시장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시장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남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